네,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제자들하고 좀 이야기를 하다가 최근에 이제 게이머들이 또 한 번 뭐라고 할까, 도매금으로 넘어간다고 할까요? 특히 이제 남성 게이머들이 좀 또 한 번 이게 도매금으로 넘어가고 매도되는 이런 좀 사건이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틀그라운드에 지금 콜라보하고 있는 뉴진스의 사태입니다. 이걸 보면서 제가 이제 좀 착잡하게 보는 게 뭐냐면, 특히 이 배틀그라운드에서 이 게임을 좀 즐기고 있는, 그리고 뉴진스를 사랑하는 이런 어떤 팬들 뭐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만, 그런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과연 이게, 그러니까 이제 세팅 자체가 이미 어디까지 해도 좋다는 것은 이제 허용이 된 거죠. 커스터마이징이라고 이제 부릅니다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 핫팬츠라든지 예를 들면 뭐 몇 가지 이제 속옷에 대한 그런 커스터마이징을 했을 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비난이 들어오고, 혹시 이제 그런 행위를 하는 게이머들이 조금 저질 아니냐, 또 수준이 낮은 뭐 어떤 변태 아니냐, 이런 식의 어떤 비난에 직면하게 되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본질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제 영상을 우리가 좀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내용들을 쭉 이제 들여다보면서 이제 몇 가지 근본적인 이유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하나는 근본적으로 이제 크래프톤과 그러니까 이 어도어가 가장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이 뉴진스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청소년의 아이돌이죠. 청소년의 아이돌이고 정말 생기발랄한, 그래서 계단이 이제 젊음 넘치는 그런 어떤 아이돌입니다만, 이걸 배틀그라운드에 집어넣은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배틀그라운드가 이 이제 게임이라는 특성의 이제 문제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지금 뭐 19세, 그러니까 스팀에 올라온 거 19세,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카카오 게임즈에서 이제 서비스하고 있는 15세 게임입니다만, 이제 19세 미만일 경우도 이제 보모, 그러니까 보호자, 부모의 동의를 얻어서 게임을 이제 하게 돼 있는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스팀은 이제 19세로 돼 있으니까 성인용이고요. 그러면 이제 15세 이상 또는 19세 이상, 이제 이게 이 슈팅 게임을 이제 몇 세로 할 것인가 하는 이슈가 있습니다만, 사실은 슈팅 게임 자체는 특히 스팀에도 해당 지금 이 콜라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만, 들어가 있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만, 이런 상태에서는 결국에는 이 뉴진스라는 이 걸그룹 또는 이 아이돌의 이미지하고 사람을 죽이는 슈팅 게임이 과연 맞는가라는 근본적인 우리가 문제 제기를 좀 해야 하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일부 이제 게이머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이제 customize를 했다, 이 자체를 지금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럼 근본적으로 그럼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뉴진스라는 이런 정말 이 젊고 청소년의 아이돌인 이런 아주 정말로 밝은 이미지의 아이돌을 이 살생이 넘쳐나는 전장에 투입을 하는 게, 또는 그걸 콜라보를 하는 게 과연 맞는가? 그런 점에서 어도어라는 그 회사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이제 그 의문을 가지게 돼서, 그러니까 그들에 대해서 이제 이게 도대체 어떤 사람들인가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뭐 뉴진스의 제일 어린 사람이 혜인 16세입니다. 올해 지금 나이로 16세. 그 위에 좀 혜린이라는 사람이 18세, 뭐 이런 사람들인데. 자, 그러면 특히 혜인 같은 16세의 아이돌이 그 캐릭터가 배틀그라운드에 나가가지고 총을 맞았을 때, 예를 들면 그 헤드샷을 해서 총을 맞아서 머리에 총을 맞아 쓰러지는 장면이 있다. 또는 16살짜리 혜인이 총을 들고 가서 상대를 헤드샷에 쏴 죽인다. 또는 수류탄을 던져서 상대를 복사시킨다. 또는 집을 날려버린다. 이런 게 피를 묘사하고 묘사하지 않고, 그러니까 19세 이상은 피를 묘사하게 되는 거고, 15세 이상은 피가 없는 피를 묘사, 붉은색의 피를 묘사하지 않습니다만, 그런 걸 떠나서 과연 사람을 죽인다는 이런 개념에 이런 청소년 아이돌을 집어넣는 게, 캐릭터를 집어넣는 게 맞는가라는, 그러니까 선정성의 이슈를 더 넘어서 더 근본적으로 폭력성의 이슈에 아이돌을 노출시키는 게 맞는가라는 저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그런 점에서 어도어하고 그리고 크래프톤은 두 회사 자체가 이건 대단히 잘못된 부도덕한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어도어라는 회사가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의 본질을 알고도 투입을 했기 때문에 이들의 부도덕성은 지탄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뉴진스라는 정말 재기발랄한 이런 어떤 청소년 걸그룹을 전쟁 이미지의 슈팅 게임에 집어넣어가지고 돈을 벌려고 했던 크래프톤은 더 비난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사태의 본질은 과연 유저들이 이걸 악용했을까라는 문제를 떠나서 이 두 회사의 부도덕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좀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그리고 이걸 마치 유저들의 문제인 것, 일부 유저들의 일탈 행위인 것처럼 몰고 가는 이 두 회사가 지극히 잘못됐다. 더구나 보게 되면 크래프톤은 뭐 조치를 할 예정이다. 누구를 무슨 조치를 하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과연 유저들이, 게이머들이 해킹을 해서 예를 들면 이걸 사태를 벌여놨는가. 그러니까 게이머들이 결국 했던 건 어떤 거냐면 기존의 어떤 아이템들을 커스터마이징하고 똑같이 기존의 크래프톤이 제공하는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액세서리나 패션을 바꾸는 이런 행위를 했을 뿐이고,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했을 뿐입니다. 왜 크래프톤이 이렇게 부도덕한 회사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냐면, 지난번에 이전에 YG의 블랙핑크를 콜라보를 했을 때 블랙핑크는 보니까 대략 멤버들의 나이가 20대 아마 중후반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이제 나이가 많은 성인들의 이미지입니다. 뿐만 아니고 블랙핑크는 YG 자체가 어떤 이제 조치를 취해놨냐면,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예상을 하고 의상과 춤만 제공을 했고 커스터마이징 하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그걸 이미 전례를 알고 있는 크래프톤이라는 회사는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인지 알 수 없는 게, 이런 어떤 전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구나 더 어린 청소년 아이돌인 이번에 어떤 뉴진스를 등장시키면서 전혀 거기에 대한 대책이나 고민을 하지 않고 서슴없이 결국에 커스터마이징 기능을 집어넣고 그걸 유저들이 활용을 했던 거에 대해서 유저들의 잘못을 몰고 갔다는 점, 이 점이 이번 사태의 근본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태 또 하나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고 보는 것은 이중가차의 이슈입니다. 이중가차를 보게 되면 결국 그들은 정말 아마 NC의 합성을 보면서, 그 악명 높은 합성을 보면서 많이 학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들이 예를 들면 게이머들을 보호하고, 예를 들면 이용자들을 보호하고 이런 데 대해서는 서로 이 학습이 늦는데, 돈을 버는 확률형 아이템의 이런 테크닉을 학습하는 능력은 정말 뛰어납니다. 정말 이 확률형 아이템 자체도 문제가 됩니다만, 확률형 아이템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킨 이중가차 합성의 이슈는 정말 사악한 게임에서 유저들의 피를 빠는 행위입니다. 그걸 바로 크래프톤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고 있냐면, 예를 들어서 뉴진스의 최고급 꾸러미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예를 들어서 꾸러미 이슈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어떤 시스템들을 만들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면 예를 들어서 뉴진스 전리품을 구매하면 이제 이들의 시스템을 설명하는 거죠. 6.5% 확률. 야, 참 대단합니다. 이게 무슨 10%, 20% 아니고 6.5% 확률을 떨어뜨려 가지고, 물론 NC소프트의 악명 높은 0점에서 0, 소수점이야 숫자 8개 다음에 1, 이것보다는 좀 낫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크래프톤을 좀 우리가 양심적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6.5% 확률로 뉴진스 최고급 꾸러미가 나온답니다. 뉴진스 최고급 꾸러미에서는 9% 확률로 뉴진스 세트가 나온답니다. 그러면 뉴진스 세트 하나당 멤버 아바타 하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멤버를 모으려면 총 5번을 뽑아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단지 이걸 이제 평균 대충 한 12만원, 10만원, 12만원 이야기를 하는데, 뭐 5개 다 모으려면 한 5, 60만원 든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건 이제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고, 평균도 그렇다는 거고, 멤버들을 예를 들면 15만원, 20만원, 예를 들면 20만원을 생각을 하면 5명을 뽑으려면 100만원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15살짜리 소년이 뉴진스를 좋아해서 5명의 캐릭터를 다 모으려고 그러면 결국 100만 원이라는 그 돈을 어디선가는 조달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바로 문제가 아니면 뭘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중가차는 정말 그런 점에서 제 눈을 의심케 하는, 그러니까 뉴진스라는 청소년 아이돌을 이용해서 또 하나의 게임의 도박성을 극대화하는 이런 짓을 했다는 게 좀 문제고요. 이번에 또 문제가 터진 게 결국에는 이런 어떤 이중가차를 넘어서서 확률의 또 표기 오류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네 번 거기에서 이제 최고급 꾸러미 확률인데요. 거기에서 4번 누적 시도를 했다 해서 안 나올 경우에 다섯 번째 도전을 하면 100% 나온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들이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여기에 5번이 구매해도 5번 이상 구매해도 세트 또한 얻지 못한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나오게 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이야기하게 됐냐면 그것은 게임 내 일부 인터페이스에서 문구가 잘못됐다라고 해서 바로 빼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유저들이 뭐 환불 등등 하니까 빗발치니까, 아 그럼 코인으로 돌려줄게요, 게임 내 화폐로 돌려줄게요 라고 해서 또 살짝 피해갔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공정위에서 충분히 조사가 이루어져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필요에 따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 거의 이건 게임사의 사기 행위입니다. 이미 자기가 명확하게 설명을 했고 자기가 표기한 것에 대해서. 근데 꼭 확률형 아이템에서 표기 오류는 보면 누군가가 이제 아주 또 어떤 게임사에서는 아주 훌륭한 문구를 썼습니다. 휴먼 에러 이런 말도 씁니다만, 결국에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런 오류는 꼭 게임사가 유리하게 오류가 발생하지 게임사가 불리하게 오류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도대체 뭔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왜 휴먼 에러가 꼭 게임사가 유리하게만 작동을 하는지. 예를 들면 이런 확률형 아이템이 표기가 잘못돼가지고 게임사가 큰 손실을 입었다 이런 이야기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번 확률형 아이템에 따른 표기 오류 또는 표기에 대한 일부러 이걸 잘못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만, 이걸 통해서 유저들을 또 한번 기만했다는 것, 즉 거의 사기 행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중가차를 통해서 결국에는 게이머들의 그런 게임의 도박성을 또 한번 확인시켜줬다는 점, 그리고 그런 문제를 교묘하게 덮으면서 마치 일부 유저들의 이 일탈 행위, 탈선 행위에 의해서 결국에는 선정성 이슈로, 즉 그 일부 잘못한 유저들이 문제다라는 걸 교묘하게 결국에는 확률형 아이템 문제를 덮고 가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가 가지는 결국에는 폭력성. 저는 FPS 게임이 즐기는 것 자체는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19세 이상이면 19세 이상이 즐기면 됩니다. 그 15세 이상이면 거기에 충실하게 룰을 지키면 됩니다. 하지만 회사 시스템이 제공하는 것들을 충실하게 활용해서 그냥 즐기고 있는데, 또한 그런 아이돌의 일단 상인 그 행위 자체, 아이돌을 어디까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 또 이미지를 어떻게 잘 게임 내하고 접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YG의 블랙핑크가 이미 예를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훌륭한 전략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전부 무시하고 오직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서 뉴진스를 악용했다는, 또는 이걸 잘못 사용하고 있다는, 또는 잘못 두 개를 접목시켰다는 점에서 어도어하고 그리고 크래프톤이 결국에는 지탄을 받고 돌을 맞아야 되는, 그래서 유저들이 오히려 그 두 회사에 대해서 돌을 던져야 되는 상황이고, 언론이 두 회사의 그 부도덕성에 돌을 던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점에서 일부 유저들의 책임을 전가하고 그리고 두 회사는 살짝 빠져서 이제 조치를 하겠다, 또는 이런 아이돌을 보호하겠다, 이런 자체가 정말 뭐라고 할까, 언어 도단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돼? 이들의 정말 뻔뻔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야, 정말 게이머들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극히 정상적인 행위를 했을 때조차도, 그리고 일부 호기심으로 이런저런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이렇게 옷을 갈아입히고 이런 행위를 하는 것조차도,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정말 볼 때 정도가 너무 심하다, 예를 들면 해킹을 했다 이러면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닌데 결국에는 그런 것 모든 행위 자체가 일방적으로 이런 회사들에 의해서 매도되는, 그리고 비난을 받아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참 안타까움을 느낍니다.